자, 오십팔 페이지 원의 현 들어갑니다. 자, 현이 뭔지 먼저 간단히 설명하고 들어갈게. 자, 원은 다 알고 있죠. 요렇게 그으면 요렇게 원에다가 요렇게 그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어요. 이것들을 다 현이라 그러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너네 좀 봐봐. 이렇게 있으면 이걸 이런 것들 뭐라 그래? 현악기라 그러지. 맞습니까? 너무 잘 그려서 그런가? 이런 걸 현악기라 하잖아. 자, 그래서 이게 원의 현을 이렇게 줄을 원의 현이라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또 뭐였냐면 가장 긴 현은 무엇일까? 원 안에서 가장 긴 현은 당연히 뭐가 되지?
지름.
그치, 지름이 되겠지. 이해가니? 어. 자, 그러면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이렇게 있어. 그럼 원 중심이 있겠지. 그럼 여기에 현이 있겠지, 당연히. 맞습니까? 내려 긋지. 내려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 몇 도가 되겠니? 수직이 되겠지. 구십이 되겠지. 수직이 되면서 이 길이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니? 똑같이. 이등분이 되겠지. 왜? 지름도 당연히 뭐야? 반지름, 반지름 똑같잖아. 맞습니까? 자, 그래서 뭐냐? 원 중심에서 현, 원 중심에서 현에 내린 요 수선은 요거를 수선이라 합니다. 자, 이름을 왜 수선이라 합니까? 수직이 되는 선분, 이래서 수선이라 합니다. 알겠습니까? 뭐라고? 수직이 되는 선분, 수선을 내려 그으면 이 현을 어떻게 한다고? 수직 이등분 한다고. 오케이? 자, 그러면 반드시 기억하세요. 어, 현을 이등분 시키면, 현을 이등분 시키는 거하고 현을 수직 이등분 시키는 거하고 틀려. 자, 무슨 얘기냐면 현이 이렇게 있지. 그럼 여기서 내려갈 수 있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도 이건 이등분 돼, 안 돼? 되겠지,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현과 현끼리 만나도 어떻게 돼? 여기서는 현이 이등분 되겠지. 하지만 수직 이등분이 된다는 뜻은 무슨 뜻이야? 반드시 원 중심을 지나간다는 뜻이야. 이해가니? 현을 어떻게 한다고? 수직 이등분 시키면 어떻게 된다고? 반드시 어딜 지나가야 된다고? 어딜 지나가야 된다고? 원 중심을 반드시 지나가야 된다고. 헷갈리지 마. 그냥 이렇게 해도 이등분 되는데 어, 수직 이등분 됐다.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반드시 원 중심을 지나가야 된다고. 오케이? 자, 그럼 뭐가 보이는가?
뭐가 보이는 거야? 이제 삼각형이 보이기 시작하지. 이렇게. 그치? 이제 삼각비 갖고 이용할 수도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십오야. 알겠니? 여기가 수선이 구야. 그럼 현은 얼마가 되겠니? 현은 얼마가 되지? 자, 루트 십오 제곱 마이너스 구 제곱 해주면 되겠지. 이해가니? 자, 그러면 얘는 답이 뭐가 됩니까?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팔십일 나오겠지. 그러면 얘는 당연히 루트 백사십사가 나오지. 그럼 당연히 십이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현의 길이 얼마?
현의 길이요?
어.
예?
집중 안 하니? 현의 길이 얼마?
현의 길이? 십이.
어, 저러면 아웃이지, 그치? 현의 길이는 이게 현의 길이지.
아, 네.
지금 여기가 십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십이가 되면서 현의 길이는 이십사가 나와야 되지.
아.
이해갔어요? 자, 그러면 요거 갖고 현의 성질 한번 들어갑시다. 알겠습니까? 요거 들어가기 전에 응용문제 하나만 더 하자. 너네 기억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봅시다. 원 중심이 있지. 자, 그러면 여기서 내려 그치, 지금 현재. 그치? 그럼 요렇게 요렇게 되겠지. 지금 현재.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그리고 여기서도 어떻게 되겠어? 삼각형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겠지. 이해가십니까? 어. 자, 그래서 요런 삼각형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삼각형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아니라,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당연히 뭐가 되겠니? 이거는 무슨 삼각형이겠니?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자, 원 중심을 지나면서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당연히 똑같겠지, 지금 현재. 자, 그거 갖고 이제 응용해서 문제 들어갈 거야. 알겠니? 자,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어? 여기와 여기 길이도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 당연히 똑같겠지, 이것도 당연히, 그치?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합니다. 여기서 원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똑같습니다. 이해가니? 원 중심이 있지? 자, 이 현으로부터, 이것도 둘 다 현이잖아. 같은 거리에 있다고. 같은 거리. 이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있으면 당연히 이 길이도 당연히 똑같다고. 이해갔습니까? 그 얘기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음, 보통 거리를 할 때는 우리는 뭘 사용합니까? 거리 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되는 거지? 거리는 최단 거리를 뜻하지, 그치?
당연히 여기 수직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음. 거리는 수직을 얘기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다 배웠어. 삼각형이 있어. 자, 여기서부터 밑변까지 거리를 구하시오. 높이잖아. 그럼 반드시 뭐가 됩니까? 거리는 수직이 되지, 그치? 거리는 최단 거리가 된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여기 삼각형 있어. 다 지울게. 슉슉슉. 지우고 지울게. 요렇게 있다 합시다. 알겠습니까? 자, 아, 여기, 여기 현까지 이렇게 긋고. 자, 그럼 여기를 지금 뭐라 하냐면, 어, 얘랑 얘랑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합동이 되겠지. 이해가니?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당연히 합동이겠지. 자, 그러면 요걸 응용해서 들어가는 문제야. 이렇게 있어. 여기가 원 중심이 있고, 자, 똑같이 여기가 이번엔 이렇게 현이 들어갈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아까 뭐랬어? 원 중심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그랬지, 분명히. 그치? 그럼 여기랑 여기랑 똑같을 테고, 그치? 그럼 여기랑 여기랑 뭐가 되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뭐가 되는 거야? 태연아, 뭐가 되니?
음, 아니요.
또 안 들었지? 그럼 뭔데?
S N
집중 좀 해라. 알겠어? 책을 보지 말라고 몇 번째 얘기하니? 개념 설명할 때. 책을 압축시켜서 준다니까, 지금. 원 중심으로부터 원의 테두리까지 그럼 반드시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이지? 그치? 그럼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 어떻게 되겠어? 똑같겠지, 당연히. 이해가니? 자, 끝났네. 얘 직각이지. 직각이지, 지금 현재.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빗변이지, 빗변이지, 밑변이지, 밑변이지. 무슨 합동?
S A S.
직각 삼각형일 때는 합동 조건 틀리다 그랬지. 직각 삼각형일 때는 알에이치에이하고 알에이치 뭐가 있어? S 두 개 있다 그랬지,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는 뭐가 되니? 빗변하고 직각하고 그 다음에 변 하나가 있지, 그치? 자, 빗변하고 직각하고 그리고 변 하나가 있다고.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이렇게 된 것은 무조건 무슨 합동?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해가니? 자, 문제는 더럽게 쉬울 거야.
다음에 만약에 있어. 만약에 요변과 요변의 길이가 똑같아. 그러면 무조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치? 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치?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길이도 똑같아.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세 개가 똑같아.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이 되겠니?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두 개가 똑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 알겠습니까? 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 요까지 다 똑같으면은 어, 현 이르는 거리가 다 세 개 다 똑같으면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안에 거는. 자, 너무 쉬워. 자, 요 길이가 만약에 이 길이가 십이라 하자. 그럼 이 길이는 당연히 얼마? 똑같이. 이 길이가 삼이라 그러자. 그럼 이 길이도 얼마? 삼. 끝이야. 자, 개념 설명은 싹 다 끝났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일 번 문제야. 에이비 길이를 구하시오 이랬어. 얘가 오야. 그럼 당연히 에이비 길이는 얼마가 되니? 피타수 외웠지? 삼, 사, 오잖아. 그럼 여긴 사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다 똑같이 뭐가 돼? 사가 되겠지. 그럼 사 더하기 사는 뭐가 되니? 팔. 답 끝. 자, 이 문제를 봅시다. 자, x값을 구하시오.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딱 보자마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여기서? 직각이야? 그럼 뭘로 할 수 있지, 여기서? 자, 봅시다. 먼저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밑에 길이를. 여기 뭐 적혀있나? 어, M이라 적혀있구나. 자, 피타로 먼저 구할 수 있지. 요 길이. 자, 에이엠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루트 사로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답이 뭐가 되겠니? 십육 곱하기 오니까 어, 팔십에서 십육을 빼지니까 육십사, 루트 육십사가 되니까 당연히 팔 나오겠지. 아, 요 길이는 팔. 그럼 요 길이도 팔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갔니? 자, 그러면 당연히 식은 거의 다 나왔어. 어떻게 해주면 될까? 그 다음 공식이 뭐야? 제발 알려주세요. 그 다음 식은 뭐가 될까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둘 다 뭐가 되니? 반지름이지? 자, 원에서는 반지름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알겠습니까? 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반지름이야. 그럼 여기가 x니까 요 길이도 뭐가 되겠니? 이 길이도 x가 될 거야. 그치? 근데 우리는 구하고 싶으면 여기만 구하면 되잖아. 그럼 위에 사가 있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이해갔어? 자, 이제 피타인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보이니? 보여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이지 지금 현재. 직각이고 x고 여기는 x 마이너스 사고 여기는 팔이라는 뜻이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자, x제곱은 결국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자, 원래는 봐봐. 루트 a제곱 플러스 루트, 아, 루트 a제곱 플러스 루트 b제곱 루트 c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근데 얘가 방정식이지. 그러니까 양변에 루트 루트 없애도 상관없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그냥 c제곱 해도 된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 계산하니까 뭐가 됩니까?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은 x제곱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빗변이 x니까. 이해갔습니까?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육십사는 x제곱이야. 양변에 x제곱 x제곱 날라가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엑스는 두 개 합치니까 뭐가 됩니까? 팔십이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팔십 나와서 마마니까 뭐가 됩니까? 풀풀 나오겠지. x는 당연히 뭐가 되지? 십. 아, 요 길이 십 센티미터구나. 십이구나. 알 수 있다고. 이해가니? 자, 삼 번 문제인데 아까 문제랑 똑같아. 왜 똑같아? 얘를 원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그럼 여기 원중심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해줄 수 있어, 없어? 있지? 당연히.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아, 여기가 십이가 헷갈린다. 십이를 위에다 적자. 그럼 여기는 당연히 반지름이니까 R이 되겠지. 이해가니? 그럼 아까 이 길이도 반지름 R이었잖아. 그럼 요 길이만 보고 싶으면 뭐가 되는 거야? R에서 육 빼주면 되겠지. R 마이너스 육 해주면 되겠지. 끝났네. 아까 문제랑 똑같네. 이해가니? 자, 이렇게 요렇게만 그림이 돼 있으면, 요렇게만 그림이 돼 있으면 밑에 원이 있다 생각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당연히 피타고라스 하니까 뭐가 되겠어? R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십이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R제곱 마이너스 십이 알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백사십사는 R제곱이고 R제곱 R제곱 날라갈 테고 마이너스 십이 알은 넘어가니까 백팔십 나오겠네. 마이너스 백팔십 되겠네. 마마니까 풀풀 나누겠지. 그러면 R은 당연히 뭐가 됩니까? 십오. 백팔십 나누기 십이 하면 십오 나오잖아. 이해갔어요? 자, 요렇게 주어졌을 때 얘의 반지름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자, 아까 문제 똑같아 또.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가 뭐가 되겠니? 당연히 R이지? 반지름이지? 그치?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뭐가 됩니까? R이지? 반지름이지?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얘가 전체가 십 루트 삼이니까 반을 치니까 여기 직각이 되겠지, 그치? 여기는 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 가세요? 자, 그럼 여기는 R이 되겠지. 그치? 요 길이 얼마? 요 길이 얼마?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초 일도 맞춰. 어렵게 생각하지 마. 쉬워. 얼마? 얼마? 자, 이 길이가 만약에 십 센티미터라 그래요. 접었어요. 그럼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을까요? 안 똑같을까요? 똑같겠죠. 그렇죠? 접었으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아까 R이라 그랬죠. 그럼 당연히 이분의 R, 이분의 R 이렇게 나오겠죠. 개념은 초일도 알, 알 수 있는 거잖아. 이해가니? 무슨 말이냐? 딱 정확히 반이 될 거 아니야. 완전히 접어서 딱 접. 겹쳤으니까. 이해갔어요? 자, 그럼 끝났어. 얘하고 또 피타 구하는 거야. 알겠어? 그럼 다시 식 쓰니까 어떻게 됩니까? R 제곱은 이분의 일 R의 제곱 플러스 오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R 제곱은 사분의 일 R 제곱 플러스 칠십오 이렇게 나오겠지. 넘어갑니다. 그럼 뭐가 돼? 얘는 사분의 사지. 통분시켜야 되니까 사분의 일 빼주니까 사분의 삼 R 제곱은 칠십오가 되겠지. R 제곱은 칠십오 곱하기 넘어오니까 나누게 되면서 삼분의 사 이렇게 해줘야겠지. 약분시키니까 이십오지. 이십오 곱하기 사는 백이지. 그럼 R 제곱은 백이니까 R은 당연히 음수는 안 되니까 플러스 십만 되는 거지. 길이는 음수 나올 수 없으니까. 이해갔니? 자, 갑자기 쉬워졌어. 왜 쉬워졌어? 자, 원 중심으로부터, 원 중심으로부터 현까지 길이가 똑같으면 그 현의 길이도 어떻다고? 똑같다고 아까 배웠었지, 그치? 자, 그러면 에이비 길이를 구하시오. 지금 이렇게 돼 있어. 그치? 그러면 여기까지 길이를 구한 다음에 요 길이, 씨디 길이가 결국 뭐야? 에이비 길이지. 그럼 요거 구해가지고 피타 요거 구해가지고 곱하기 이 해주면 에이비 길이가 되는 거 아니야? 이해 갔니? 그러면 불러봅시다. 피타 멋있게 한번 해주세요. 여기를 X로 적고 멋있게 불러주세요.
왜 이렇게 도도해? 대-, 대답이 없어. 피타. 기억 안 나니? 그럼 A, B, C면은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제발 좀 외워라. 빗변 사 루트 이잖아. 그럼 여기가 사 루트 이가 사 루트 이의 제곱은 여기가 지금 A잖아. X제곱 플러스 B 자리에 사잖아. 사의 제곱. 이거 하면 끝이라고 그냥. 그럼 얘는 삼십이가 되고 X제곱 플러스 십육이 될 거 아니야. 넘어가니까 X제곱은 십육. X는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길이 사. 아, 이 길이 사라고. 그럼 여기도 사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 똑같이 이 길이는, 그치? 왜? 원 중심부터 선까지 길이가 똑같으면은 다 사라고. 에이비 길이는 당연히 얼마가 되는 거야? 팔. 끝. 자, 아까 그대로 했었지. 여기와 여기 길이가 똑같아. 두 개가 똑같아. 그럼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가 똑같이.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었지. 만약 이까지 똑같으면 정삼각형이 되는 거고, 그치? 근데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두 개가 똑같으니까. 얘 오십오 도야. 이등변 삼각형은 당연히 이 밑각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그럼 백팔십 도에서 오십오 도로 빼가지고 나누기 이 해주면 끝나, 안 끝나? 끝나겠지? 이해 갔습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답은 얼마야? 나누기 이 해주니까. 백이십오 도잖아. 백이십오 도 나누기 이 하니까 육십이 점 오 도. 각 하나당 육십이 점 오 도가 된다. 오케이?